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다고 하는 얘기예요. 웬만한 정치인들, 웬만한 경제인들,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이 정치적인 권력을 잡기 위해서, 자기들의 이 경제적인 이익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연초가 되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어디를 찾아간다? 점집을 찾아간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근데 여러분, 그 사람들 중에서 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누구다? 교회 나오는 사람. 이런 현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통회 자복하고 회개해야 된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진리가 이 나라에 바로 서지를 못하고 교회가 교회되지를 못하고 교회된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을 하지 못하니까 영적으로 우리 사회를 제대로 이끌지 못한 결과가 바로 이런 엄청난 국가적인 그런 위기 상황 속에 빠지게 된 거 아니냐, 바로 그 말씀입니다.